안녕하세요.
안녕하셨어요.
요즘 많이 오랜만에 또 찍으셨을 때 좀 쉬는 기간 좀 있으셨잖아요.
네. 그렇죠.
좀 그동안 쉬는 기간 동안 뭐 재밌는 좀 에피소드가 좀 없었나?
응. 에피소드라. 많았죠. 많았어. 근데 그 많은 중에서 내가 한 가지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 쉬어가실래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도 제 얘기 듣고 쉬어가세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은, 동짓날이었어요. 그날 이제 진짜 아침부터 뭐 진짜 저녁 때까지 우리 이제 신도들 이제 뭐 안 좋은 액운 풀어내는 걸로 팥죽을 해서 이제 다 풀어내느라고 이제 일을 하루 종일 했어요. 좀 많이 지쳐갖고 힘들고 이제 다 끝나고 저녁에 이제 한 7시 요때 8시 요때쯤에 이제 다 치우고 이제 그리고 인사를 마무리하고 이제 쉬고 있는데 뭐 그때까지만 해도 아무 그거 없이 이제 잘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제가 아들이 있으니까 아들이 퇴근을 해서 왔을 거 아니에요. 퇴근해서 딱 왔는데 갑자기 머리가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어우 머리 아파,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갑자기? 아니 왜 저것이 들어오니까 머리가 아프지? 이러고 딱 쳐다봤어요. 근데 뒤에 뭐가 따라 들어온 거야. 그 상상 가세요? 야 진짜 내가 무당이었으면 망정이지 무당 아니었으면은 그걸 봤겠냐고 기자님. 어머 뒤에 뭐가 하나 따라 들어왔어. 그래서 내가 어? 뭐야 뒤에 누굴 달고 들어온 거야? 내가 딱 그런 거니까 어? 뭐가 달고 들어와? 그래서 이게 어디 여기가 어디라고 여길 쫓아와! 그러면서 제가 이제 향을 가지고 이제 오방기를 쫓아 가져가서 막 향을 돌리고 오방기를 막 쳐내고 안 나가냐고 지금 쳐냈어요. 그래서 너 도대체 뭘 달고 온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머리가 회사에서 나오는데 너무 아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그 옛날에 그 물건을 뭘 산다 하면서 대나무로 한 거를 잔뜩 그 사장님이 이렇게 해다 놓으셨대요. 꺾어 오셨대. 저쪽에 전라도 그 지방 쪽으로 가셔서 거기에 그 대나무에서 혼이 깃들어 있었던 거야. 그래서 거기서 쫓아왔는데 우리 아들도 아무래도 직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직성으로 나오는데 거기서 뭐가 시커먼 그림자가 싹 비치는데 여자의 형상을 봤대요. 그 나무 사이에서 시커먼 머리를 풀르고 시커먼 옷을 입고 여자 형상이 싹 자기를 쳐다보는 형상을 봤는데 아 내가 잘못 봤겠지 아니겠지 그러면서 오는데 머리가 무지 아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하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본인도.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정말 여러분들 이 세상에 지금 이렇게 이 세상에는 귀신이 어디 있어? 있습니다. 귀신은 정말 있어요. 귀신은 있고 혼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게 어디 있어 무시를 하시면 안 되고요. 정말 상문이 들어서 내가 역으로 맞아서 그 상문 끝에 잘못되는 경우도 있고 재수도 막히고 그런단 말이에요. 또 이렇게 영가 뭐는 그런 영혼들이 쫓아오게 되면은 정말 재수가 없고 내가 몸이 시름시름 아플 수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정말 있다고 제가 아주 강렬하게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함부로 무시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상가집에 가거나 그럴 때도 내가 조금은 조심해야 될 부분, 산에 기도를 가서도 조심해야 될 부분, 이런 거 있을 때는 조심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이제 저희 아들을 빗대서 내가 에피소드 얘기를 해드린 거고, 우리 신도하고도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그건 내가 또 이제 좋은 기회가 되면 또 얘기해 줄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매사에 이렇게 너무 막 거기에 치우치는 것도 안 좋지만, 내가 좀 기운적으로 찝찝하다? 아, 느낌이 이상해. 쎄했어? 머리가 막 섰어? 어딜 뭐 달 굴다리를 지나가는데 어딜 가는데 쎄했어? 그럴 때는 빨리빨리 그 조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한테 콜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거 갖고 있으면 좋은 거 없습니다. 아셨죠? 자, 오늘 쉬어가시라고 내가 잠깐 재밌는 얘기 해드렸어요. 여러분들 대박 나시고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빌게요. 감사합니다.